안녕하세요 팀 여러분, 먹고자장TV의 제리예요. 오늘은 에스티재팬에서 주문한 이모 배터리를 언박싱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싱, 네, 봉투를 한번 뜯어보도록 할게요. 이런 편지 봉투에 제품이 담겨져 왔습니다. 뒤쪽에는 주소나 개인정보가 있기 때문에 여기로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뒷면으로 뜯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테이핑 같은 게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이렇게 뜯어서 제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봉투 안쪽에는 이렇게 물건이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꺼내보도록 할게요. 네, 간단하게 안쪽에는 없고요. 이제 이렇게 들어 있습니다. 이거를 지금 뭐 교체를 하거나 그러진 않을 거고요. 이제 이모가 완전히 방전이 되거나 아예 사용하지 못하게 되었을 때 저는 교체를 할 생각입니다. 현재는 지금 충전 스케이트보드에 올려놨을 때 뭐 잘 작동을 하고, 꺼내놨을 때도 2시간 정도는 거뜬히 작동을 하는 것 같아 가지고 아직은 교체 시기는 아닌 것 같아서 일단은 보관만 할 용도로 이렇게 가지고 있는데요. 하나만 뜯어볼까요? 네, 테이핑만 벗겨가지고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그대로 보관할 거기 때문에 이렇게 열어보고요. 이렇게 생겼어요. 뒤쪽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이렇게 해서 선 빠져나와서 끼워야 되는 연결 단자 부분 있고요. 자, 이런 글씨들이 적혀져 있습니다. KYS 603450 3.7V 1200mA 밀리암페어겠죠? 1200 밀리암페어, 3.7V 1200 밀리암페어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플러스는 4.4, 이건 뭔가요? 와트인가요? 이런 식으로 아무튼 WH 되어 있는데요.
230105 이렇게 되어 있어요. 쓰레기통에 함부로 버리지 말아라, 뭐 이렇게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이모 배터리 언박싱이었습니다. 해외에서 아마 공수해서 오는 거다 보니까 시간은 조금 걸렸어요. 주문하고 한 달 조금 더 걸린 것 같기도 하고요. 한 달 정도 걸린 것 같아요. 이렇게 다시 포장을 해서 저는 보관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잘 먹고 잘 자요. 바이바이.
먹고자장TV 방문을 환영합니다. 먹고자장TV 먹거리 고양이 자연 장난감 리뷰 채널이며 메인 컨텐츠는 AI 반려로봇과 장난감 리뷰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댓글은 제리에게 큰 힘이 됩니다.
Welcome to Eating and Sleep TV. Mudgo Jajang TV Food, Cat, Natural Toy Review Channel, and main contents are AI companion robots and toy reviews. Subscribe and like comments are a big help to Jerry.